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던
와! 아!
당신은
야! 씨! 아, 씨!
범인이란 확실한
이제 아무 얘기도 없는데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? 어우, 여기 별로 안 좋은데요? 저 왔어. 와! 있어요. 어?
아, 여기.
왜요? 드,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 와! 누가 누가 누가? 아유, 아유.
어, 어.
와! 아유, 수고, 수고했어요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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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와, 아, 아유, 아유. 아이, 잠깐, 잠깐, 잠깐. 저 그래도 어, 저 좀 유명한 사람입니다. 네, 많이 유명하지 않지만 오케이 갈게요. 자, 천천히 Let's calm down. 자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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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아 진짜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둘, 둘까지 나오고 그래 여기. 아, 이거 이거. 자, 이게. 와, 와. 아, 진짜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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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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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